자, 반갑습니다. 지타입니다. 우리 이제 다음 주에 봉인 이벤트가 나오면서 메루랑 모미지 삼성과 이성 학생들이 나오게 됩니다. 자, 이 아이들은 성능적으로는 사실 한쪽으로 몰려있는 학생이다 보니까 이제 이벤트를 위해서 뽑아야 되냐 말아야 되냐 딱 그 정도만 고민하면 되거든요. 근데 이벤트를 위해서 뽑아야 되냐를 고민하기 이전에 어쨌거나 일단 성능을 좀 보고 뽑아야 되잖아요. 그 부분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하는 그런 시간을 좀 가져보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자, 일단 기본적으로 집중 포화를 걸어가지고 이제 타수를 보정해서 육성한 만큼 데미지가 나오는 고점용 학생이에요. 근데 호버크래프트 자체가 메루가 없어도 클리어 자체는 굉장히 쉽고 고점 자체가 막 그렇게 어려운 녀석은 아니다 보니까 우선도가 그렇게 크지는 않다라고 보면 되는 그런 학생이다. 일단 보고 넘어가면 될 것 같습니다. 아무튼 그래서 스킬을 좀 보면은 높은 깡공을 이용해서 지속 전투에 특화된 스킬 구성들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적 1인에게 데미지를 요만큼 주고요. 그리고 공격력에 요만큼 화상 지속 데미지를 주고요. 그리고 약점 파악을 적용합니다. 이게 이제 1섭에서 집중 포화라고 되어 있는데 이 녀석을 이제 걸게 되면은 480타 동안 한 발당 메루의 공격력에 2.5%씩 추가 데미지가 따라락 들어가는 겁니다. 그래가지고 실제로 메루의 공격력에 따라서 약점 파악의 전체 데미지가 크게 차이 난다고 생각하면 되고요. 근데 이제 여기서 중요한 거는 약점 파악은 치명타가 뜨지 않는다. 그래서 순수하게 자기 피지컬로 데미지가 늘어나는 학생이다. 전체적으로 전투를 길게 보면은 이득을 많이 보는 그런 순수 퓨어 딜러 캐릭이다 보면 됩니다. 그래서 전용 무기 효율을 굉장히 많이 받아요. 전무 2성 이상을 거의 반드시 해주는 게 좋고, 고점을 칠 거면은 내가 반드시 전삼을 세팅해줘야 되는 그런 학생이라고 보면 됩니다. 굉장히 비싼 학생이라고 일단 보시면 되고요. 1번 장비가 신발이어서 특히 더 좀 심하긴 합니다. 물론 이건 이제 권총이 공격력이 높아가지고 얘는 상관이 없긴 한데 어쨌거나 저쨌거나 일단 신발을 끼고 있기 때문에 전무 효율을 더 크게 탄다라고 보면 되고, 자, 약점 파악이라는 공격이 메루랑 미유랑 해가지고서 여기 두 명이 있잖아요. 근데 둘이 정확하게 이제 미유가 있으면은 메루가 없어야 되냐, 메루가 있으면 미유가 없어야 되냐, 이런 질문이 많아가지고 정리를 해본 건데요. 사실 이 둘은 역할 자체가 좀 달라요. 왜 그러냐면은 일단 메루는 야전이 S고 미유는 시가가 S죠. EX 스펙이 5코스트에 30초, 3코스트에 10초이기 때문에 여기서만 봐도 메루는 장기전용, 미유는 약간 단기전에 좀 더 어울리는 그런 스킬 세트을 들고 있어요. 그리고 약간 차이점이 있다면은 EX의 추가 데미지가 메루는 480타인데 보면 개수 자체가 그렇게 막 높지 않아요. 미유 같은 경우는 120타인데 3600%고, 물론 이 미유는 시간이 짧기 때문에 이 120타를 전부 다 이용하기가 쉽지 않지만 메루 같은 경우는 실제 호버크래프트에서의 조합상 이론상으로 다 띄울 수 있다라는 거랑 다 띄울 수 없는 거랑 약간 또 차이가 있기 때문에 3600%랑 1200%의 데미지 차이가 뭐 큰 차이는 없고요. 그리고 이제 또 중요한 거는 보조 스킬에 기본 스킬이랑 서브 스킬인데 요런 데미지가 누적되는 거에 따라서 미유가 혼자서 이렇게 기본 스킬 하나 가지고 누적 데미지가 또 차이가 있기 때문에 미유는 확실하게 확 몰아치고 도망치는 플레이를 할 때 좀 더 좋고, 메루는 길게 보는 싸움 구도에서 굉장히 이득을 많이 본다. 그래가지고 미유랑 메루는 서로 역할군이 다르기 때문에 이거 없으면 이거 없어도 되냐 이런 질문은 안 하셔도 되고요. 아무튼 그래가지고 메루 같은 경우는 1, 2차 호버크래프트 때 주력으로 잘 썼습니다. 왜냐면은 다른 데에서는 딱히 쓸 데가 없었어가지고 대부분 다 호버에서 출격을 했었는데, 자, 1차에서는 전무에 따라서 설거지 양이 달라졌어요. 그래가지고 실제로 전무가 높은 사람들은 점수가 높았고 전무가 낮은 사람들은 좀 점수가 많이 낮았어요. 그러니까 이만큼의 인원이 있는데 직접 메루를 육성해서 깬 사람이 이 정도가 있는데, 근데 여기서 좀 잘 보셔야 될 점이 빌려서 깬 사람이 요만큼이다. 이건 뭔 뜻이냐? 내가 굳이 직접 키우지 않더라도 클리어하는 것 자체는 큰 문제가 없다는 거예요. 다른 얘기로 메루가 없어도 깨진다는 거예요. 물론 이제 내가 고점을 칠 거다, 인백을 할 거다 이러면은 반드시 필요한 캐릭이긴 한데, 그런 거 아니면은 막 그렇게 목숨 걸 필요 없다. 2차 호버도 마찬가지입니다. 좀 더 많이 깼는데 직접 키운 사람이 비율이 한 5% 떨어졌고요. 빌려서 깬 사람도 한 9% 떨어졌죠. 2차 호버 때는 약간은 폼이 좀 떨어졌다라고 보면 되는데, 어쨌거나 좋은 딜러다라고 보면 되고요. 자, 그리고 이제 좀 잠깐 옆으로 세자면은 비나에서 일부 유저들이 좀 쓴 게 있습니다. 다만 이제 제약사항이 좀 있어가지고 많이 쓰진 않았는데 4,900명 중에서 메루 포함해가지고 깬 분들이 한 800분 정도 계시고요. 근데 여기서 이제 좀 더 주력할 만한 거는 인백에서 3명 썼지만 인 500에서 여기 3명 빼고 25% 정도가 썼다. 내가 이제 완전히 초고점은 아니지만 어느 정도 고점 유저들 입장에서는 메루가 그래도 하나의 선택지가 될 수 있다. 아무튼 그래가지고 메루 같은 경우는 나쁘진 않아요. 근데 좋지도 않아요. 왜냐? 육성바를 굉장히 많이 받는 학생이기 때문에 내가 키워서 쓰는 학생이 아니고 남의 걸 빌려 쓰는 학생입니다. 어중간하게 육성을 해가지고서 호버크래프트에 쓸 바에는 아예 쳐다도 보지 마십시오, 이 아이는. 다만 이제 내가 이 아이를 신경을 써야 되는 부분은 딱 한 곳이에요. 이벤트에서 보상 때문에 뽑아야 되냐 라는 게 있는데, 그거 해도 안 나오고요. 안 해도 잘 먹는 사람들 잘 먹습니다. 그것 때문에 뽑으라고는 얘기 안 할게요. 아무튼 이제 그런 것들을 좀 잘 고려해서 뽑으시면 어떨까라고 개인적으로 생각이 듭니다. 메루 성능 청문회였습니다. 이상입니다.